안녕하세요. 아마따, 아마따입니다. 네, 오늘은 엽기떡볶이를 준비해왔습니다. 매운맛으로 주문했고요. 베이컨이랑 중국 당면이랑 메추리알 추가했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맛있게 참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떡이랑 소세지도 같이.
맛있어요.
어묵이랑 떡이랑 다 같이 해가지고. 엽떡은 진짜 먹으면 더워요.
베이컨이 왜 이렇게 다 덩어리져 있죠? 네, 오늘은 이렇게 엽기떡볶이를 먹어봤어요. 요 며칠 동안 잠을 잘 못 자가지고 너무 잠도 자고 싶은데 엽떡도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잠이냐 엽떡이냐 굉장히 수많은 고민을 하다가 곱게 화장까지 하고 <laughs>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모르겠어요. 좀 너무 정신없이 먹은 것 같아가지고 편집이 힘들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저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네, 그럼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으로 우리 왔다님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맛있게 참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